자, 여러분 라떼 문법. 예, 저도 그런 문법을 였었죠. 부모님 시대 때 되게 유명했던 문법 책들이 있습니다. 현재까지도 되게 유효한 책들인데요. 물론 도움이 되고 그 책이 틀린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어쩌다 보니까 그게 지금 많이 바뀌었는데도 그 내용 그대로 가르치는 그런 강의들, 그런 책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? 문장의 오형식이라는 거 있죠. 여러분 들어보셨죠? 일, 이, 삼, 사, 오 형식이 있어가지고 맨 처음에 영어, 맨 처음에 배울 때 나오는 그 오 형식이 있죠. 그거 실은 outdated 된 거거든요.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현대 우리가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문법학자들은 그거 좀 아닌 것 같아. 이거 칠 형식으로 바꿔야 돼. 일곱 개의 형식으로 분류가 다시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여덟 개의 형식으로 좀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에게 제가 조금 더 업데이트된, 업그레이드된, 하지만 그게 제 내피셜이 아니라 교육부에서 나온 오피셜로 알려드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근본부터가 다르고요. 예전에 오래된 문법은 가라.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